호야나무입니다. 호야나무를 관찰해 드리겠습니다. 호야나무가 꽃을 많이 피웠어요. 지금이 봄이어서 난들도 꽃을 잘 피웠습니다. 오늘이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 봄에 난들도 이렇게 잘 피었습니다. 호야나무가 아주 조그마한, 이렇게 조그마한 나무가 이렇게 무럭무럭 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주 숲을 크게 이루었습니다. 아주 큰 숲을 이루었어요. 너무나 많은 꽃들이 피었습니다. 아주 아름답게 꽃들을 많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꽃들을 많이 피었어요. 또 꽃을 피기 위하여서 계속 맺고 있습니다. 꽃을 피기 위하여서 계속 꽃대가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계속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꽃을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꽃이 피기 위하여서 이것은 오월 초 되면 필 것 같습니다. 오늘 사월 이십팔일이니까 이것도 오월 초면 필 것 같습니다. 이 꽃은 오월 중순경이면 필 것 같습니다. 이 꽃은 오월 말 유월 달이면 활짝 필 것 같습니다. 이 꽃은 이미 다 피어서 작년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달에 피었을 때는 꿀방울이 맺혀요. 꿀방울이. 꿀방울이 맺혔는데 지금은 꿀방울이 관찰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 꽃대는 작년 가을에 꽃이 피고 꿀방울이 맺혀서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곳입니다. 아주 향을 내고, 실외일 것 같으면 벌나비가 왔을 터인데 실내여서 벌나비는 오지 아니하고요.
지난주에 피었던 곳은 숨어서 피었던 곳, 이곳도 작년 가을에 꽃이 피고 꿀방울이 맺혔던 곳인데 지금은 전혀 기미가 없는 거 보니까 팔월, 구월쯤 되면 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꽃들이 엄청 많이 피고 올해는 꿀방울이, 봄, 여름에는 꿀방울이 없고 가을쯤 되면 꿀방울이, 꿀을 따먹으면 굉장히 달콤하고 맛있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잎들도 없는데 꽃대만, 꽃대만 이렇게 풍성히.